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시원하시죠? 양양에 있는 서피비치입니다. 양양 서피비치와 양리단길 모습인데요. 여름이 지나고 8월 말 주중 모습입니다. 멋진 오토바이가 보이네요. 젊음은 좋습니다. 주중이고 아직 오후라 한적한 편입니다. 이곳은 많이 찾는 이유가 있죠. view도 좋고 맛도 있습니다. 아직은 좀 더운데 해가 들어가면서 다닐만 하네요. 동해바다의 저녁 하늘도 멋지네요. 양리단길을 가봐야겠죠? 주말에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죠? 술은 적당하게 기분 좋게 마시면 좋겠습니다. 젊음이 넘칩니다. 저녁이 되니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이국적이죠?
휴가철에는 대단했겠습니다. 인구해수욕장으로 가볼까요? 이곳은 해변이 잘 꾸며져 있어서 사진 찍을 곳이 많습니다. 저마다 휴대폰으로 사진을 많이 찍고 있습니다. 한가로운 풍경입니다. 양양도 조금씩 변해가고 있다는데요. 모두에게 사랑받을 수 있길 바라봅니다. 양리단길 홈페이지에 보시면 많은 정보들이 있죠. 서울에서 양양까지 왕복 버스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